우리가 왕의 기도를 함께 계속 살펴보고 있고요. 시편 삼십삼 편은 이 일 편부터 사십일 편 사이가 일 편과 이 편을 제외하고 이 삼 편부터 시작된 다윗의 시 가운데 아, 표제어가 없는, 다윗의 시라고 표제어가 없는 시 중에 하나입니다. 또 이미 우리가 그것을 또 앞에 부분에서 함께 살펴보았고요. 이 삼십삼 편도 물론 이제 시를 분류할 때 삼십이 편은 아, 이 지혜시다, 그리고 오늘 삼십삼 편은 찬양시다 이렇게 되어 있지만 삼십이 편 맨 마지막 십일 절을 보면 오늘 보면 일 절과 많이 연관되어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시, 지난 삼십이 편 십일 절을 보면요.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자, 삼십삼 편이요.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의 마땅히 할 바로다. 아멘. 거의 비슷하죠. 그 내용 자체 구조가 비슷합니다. 그래서 아마도 지혜시라고 했던 이 삼십이 편에 이어서 결국 의인들, 하나님 말씀으로 또 말씀, 그 지혜, 말씀의 지혜를 얻은 자들, 그런 자들은 당연히 하나님이 택하신 의인으로서 그들이, 그들이 마땅히 될 찬양, 그 찬양으로 오늘 삼십삼 편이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아, 특별히 이 삼십삼 편은 찬양의 요구와 그리고 그에 합당한 왜 찬양해야 되는가를 잘 이유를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 찬양하라 라는 그런 권유를 하고 있는데요. 자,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의 마땅히 할 바로다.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고 열줄 비파로 찬송할지어다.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공교히 연주할지어다. 아멘. 사실 우리 기도는 찬양이 참 많아야 맞습니다. 근데 우리가 보통 공예배 때 기도하는 내용들을 보면 찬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물론 이제 공기도라고 하다 보니까는 여러 가지 많은 이야기들을 언급해야 되는 것도 사실이지만 여러분이 개인적인 기도를 할 때 찬양을 좀 많이 할 필요가 있습니다. 기도라고 하니까 우리는 보통 뭐 묵상기도 또는 이렇게 소리를 내어서 기도하되 우리가 말로 하는 기도만 이렇게 생각하지만 찬양 자체가 기도입니다. 우리가 방금 전에 불렀던 이 사십 장 찬송처럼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이런 가사로 시작해서 독생자를 보내시고 그 독생자가 다시 오시는 그런 내용들. 사실 찬양 자체가 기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찬양 자체를 기도로서 많이 더 부름을 통하여 또 우리의 모든 것, 어떻게 보면 이 찬양의 가사들을 보면 거의 대부분이 그렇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데 있지요. 찬양 자체가. 근데 보통 우리가 기도를 하다 보면 말로 하는 기도는 거의 우리의 간구, 우리의 요구를 하나님 앞에 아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 찬양이 오히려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합당한 기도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의인들, 또 정직한 자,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찬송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 의인이라고 하는 것은 뭐 스스로 의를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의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특히 하나님의 인자하심 속에 그 언약적 사랑에 의해서 바로 의인으로 만들어주신 거예요. 의인으로 불러주신 겁니다. 그런 자들은 마땅히 여호와를 즐거워하며 그리고 찬양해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고 열줄 비파로 찬송할지어다. 악기를 동원해서 그리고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공교히 연주할지어다. 여기 즐거운 소리로 공교히라는 말 썼는데요. 이 공교히라는 말은 정성을 다 들여서라고 하는 겁니다. 정성을 들여가지, 들이지 않은 것은 그 어떤 악기를 아주 훌륭하게 연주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연주가 아닐 겁니다. 어, 우리 아이들도 뭐 이렇게 연주를 좀 하게끔 했었지만 과거에 참 많았었죠. 뭐 아홉 명, 열 명까지도 했었는데 아이들에게 물론 이제 어렸을 때 시킨 것도 좀 문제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그냥 하는 것, 때로는 어떨 때는 야, 배우는 것, 이런 차원에서 했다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정말 하나님을 내 솜씨로, 내가 하는, 내가 주신 그 모든 솜씨로 하나님을 다시 높여드릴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기쁜 일인가. 그런 차원에서 우리는 공교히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사 절 이하로부터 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가? 우리 하나님의 의인된 정직한 자라고 부름을 받는 우리가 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가? 그 찬양의 이유를 사실 두 파트로 나눠서 십구 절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파트는요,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인데 창조주 하나님이시기에, 두 번째는 구 절부터 십구 절까지가 역사의 주관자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을 찬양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우선 우리 본문, 이 개역 성경 안에는 그런 내용이 들어있지 않아요. 특히 이 시라고 하다 보니까는 접속사를 거의 생략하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 절과 구 절을 보면요, 똑같이 다, 그러니까 히브리어로 말하면 키라는 단어가 들어있습니다. 키라는 단어의 뜻이 뭐냐면 왜냐하면이라는 뜻입니다. 영어 성경도 이것을 번역을 할 때 for라는 단어를 써서 왜냐하면이라는 단어를 넣었습니다. 근데 우리 개역 성경은 그걸 다 빼버렸어요. 그러니까 찬양하라, 연주하라, 즐거이 불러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왜냐하면, 그래서 그 밑에 이유가 설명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구 절에 보면 왜냐하면 저가 말씀하심에 이루었으며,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차적으로 하나님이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찬양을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사 절을 보면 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며 그 행사는 다 진실하시도다. 왜 갑자기 창조 이야기하면서 말씀에 관한 이야기를 하느냐? 사실 말씀과 창조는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말씀으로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말씀이 정직하며 그 행사는 다 진실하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창조하신 세계는 그 말씀처럼 언제나 정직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무슨 다른 욕심을 가지고 이 세상을 창조하신 것이 아닙니다. 어쩌면 창조 세계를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으시되, 어쩌면 이 창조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영적 피조물인 오늘 인간들이죠. 하나님의 영혼을 불어넣으신 바로 우리 인간들입니다. 다른 모든 창조물들은 하나님이 말씀으로 지으셨지만 인간만큼은 다르죠. 하나님이 직접 손으로 빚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인간을 중심으로 모든 것을 창조하신 겁니다. 그래서 그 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며 그 행사는 다 진실하시다. 이 창조하신 세계 속에 그것이 다 녹아들어와 있으며, 특히 그 세계를 움직이심에 있어서 우리가 이제 구 절 이하에 보겠지만 구 절 이하 이 모든 역사를 하나님이 또 이루어 가실 때도 하나님은 정직과 진실함으로 바로 이 세상을 다스리신다. 마치 창조하신 세계처럼 이 세상 역사도 그렇게 이루어 가신다라고 고백을 하며 찬양을 하라 요청을 하는 겁니다. 자, 오 절을 보면 저는 정의와 공의를 사랑하시며 세상에 여호와의 인자심이 충만하도다. 아멘.
세상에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충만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언약적 사랑, 결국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에 정직과 진실하심으로 창조하셨듯 그 세계를 다 그렇게 또 운영해 나가시고 섭리해 나가신다. 그렇게 찬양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 모든 만물, 자연의 순환 모든 것에는요, 하나님의 그 언약적 사랑이 들어있는 겁니다. 결국 우리는 이 세상의 모든 것들, 자연 만물을 바라보며 또 자연 현상을 바라보며 그 모든 것 속에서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을 느낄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아, 이번에 뭐 최장의 장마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칠월 말부터는 폭염이 시작되어서 지금 뭐 아주 땡볕에 뭐 정말 고생을 많이 할 그 시기인데, 물론 이 장마가 길어지고 한반도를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비를 뿌리기 때문에 참 여러 가지 많은 피해가 있는 건 사실입니다. 산사태가 일어나고 주택이 침수가 되고 자동차가 수몰되고 사람의 인명이 또 죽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지만, 때로는 우리가 이 모든 자연현상 속에서 하나님의 그 섭리를 또 언약적 사랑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 지구 곳곳에서는 환경 재앙에 대한 그런 많은 이야기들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지구 온난화로 인하여서 빙하들이 다 녹아내리는 그런 사태를 맞고 있거든요. 여러분, 이 지구는 우리 물리학자들이 늘 이야기하는 것 똑같습니다. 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물의 양은 언제나 변함이 없어요. 그것이 바다로 흘러갔다가 다시 수증기가 돼서 공중 올라가서 또 비로 순환해서 내리고 계속 반복이죠. 북극이라든지 또는 알프스 산에 있는 그 빙하들, 뭐 알래스카라든지 남극, 이런 빙하들이 녹아내리지만 또 하늘로 올라가서 그것이 또 비로 또 떨어지고 이게 계속 순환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어 제가 이천오공 그 거주 불가능 지구라는 책도 있고 코로나에 대한 책도 있고 여러 가지 뭐 이렇게 책들이 있다 보니까는 하나님의 그 섭리들이 이 자연 세상에는 녹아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예, 느끼게 됩니다. 어제도 뉴스 가운데 뉴스, 뉴스라고 좀 이렇게 그 환경 문제를 다루던 그런 그 특별 프로그램이었는데요. 거기서도 이천오십 년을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천오십 년 되면 앞으로 삼십 년 남았습니다. 삼십 년. 지구 온난화로 인한 많은 이 빙하들이 녹게 될 것이고 그로 인한 수면 상승, 그에 따른 많은 이런 재앙들이 분명히 일어날 것이다. 그래서 결국 인간이 거주하기 힘든 이 지구가 되지 않겠는가. 해변의 저지대들 지금도 많습니다. 지금도 물에 잠겨가는 그런 나라들도 있고요. 그런 나라들 뭐 다 이천오십 년 되면 정말 사람이 살 수 있는 이 곳은 정말 줄어들 것이고, 어제 보니까는 한 지구에 일억 몇천만 명이 일억, 일억 몇천만 명 되는 사람들이 이천오십 년 되면 사실은 죽게 될 것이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모든 것들을 제가 이렇게 보면서 종합적으로 느끼는 것은 오늘 말씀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요, 이 세상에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충만하게 다, 다 녹여놓으셨어요. 어떻게 보면 이 자연의 순환 논리들은요, 하나님이 이 세상에서 하나님 만드신 이 인간들, 물론 죄악으로 가득 차 있는 것도 틀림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다시 물로 심판하시지 않겠다라고 약속을 하셨거든요. 하나님은 분명히 그 약속을 성실하게 지키실 것이다. 뭐 물론 그것이 뭐 꼭 빙하기를 의미하지는 않겠지만 이런 물의 순환, 이 순환하는 이 모습들을 보면서 저는 그래도 상당히 희망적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지구 환경을 생각하는 사람들 또는 이런 물리학자들 가운데서는요, 인공적으로 기온을 낮추는 방법들을 연구합니다. 지구에. 그러니까 무슨 대기 중에 어떤 이렇게 물질들을 뿌림을 통해서, 화학적 물질이겠죠. 그 물질을 뿌리면 온도가 내려간대요. 지구의 온도가. 근데 여러분 그걸 상상해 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곳에 어떻게 뿌리면은 그게 가능해질까요? 사실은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우리 지구는 전체적으로 물이 칠십 퍼센트를 넘게 차지하고 있거든요. 태평양 이런 바다의 저 어느 곳에 사람의 손길과 눈길도 닿지 않는 곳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 데까지 어떻게 다 우리가 그런 화학물질을 살포해서 지구의 기후를 낮추겠어요? 그건 불가능한 이야기죠. 근데 오히려 하나님은요, 이 세상의 모든 자연의 그 순환 구조를 통하여 하나님의 그 언약적 사랑이 신실하게 시행되도록 하셨다. 저는 그렇게 분명히 믿습니다. 그런 책을 보면 볼수록 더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야, 저거 그런 책을 보니까 야, 이제 큰일 났다. 삼십 년이면 뭐 저도 삼십 년 후에 살아있을지 아닐지는 모르겠지만 어, 그 삼십 년 후에 정말 지구가 그렇게 될까? 근데 저는 그런 책들을 보면서 또 성경을 보며 또 여러 가지 많은 것을 종합해 볼 때 하나님은 그 안에 이미 이 모든 것을 다 하나님이 또 잘 순환되도록 하나님이 만들어 내셨다. 여러분, 저 하늘에 떠다니는 구름이 우리가 비를 머금고 있는 건 틀림없어요. 그것 말고도 작은, 아직 무겁지 않은 구름들은 얼마든지 많습니다. 사실 그 구름에 얼마나 많은 물들이 들어있는지 우리는 다 가늠할 수 없지요. 정말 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바다가 뜨거운 빙하가 녹고 해서 막 해수면이 뭐 이 미터 이상 높아질 것이다. 여러분, 이 미터 높아지면요, 저 어마어마한 겁니다. 근데 그것 말고 하나님이 그 모든 물들을 다시 수증기가 돼서 하늘의 구름으로 떠다니게도 분명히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자연 속, 이 세상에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충만하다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 있어야 됩니다. 비록 때로는 장마가, 태풍, 또 비로 폭우로 인한 많은 피해가 일어나는 것도 맞지만 어떻게 보면 이 모든 자연순환 논리 속에 하나님은 분명히 언약적 사랑을 다 심어 놓으셨다라고 고백을 하는 겁니다. 자, 육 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그 만상이 그 입기운으로 이루었도다. 저가 바닷물을 모아 무더기같이 쌓으시며 깊은 물을 곳간에 두시도다. 온 땅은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세계 모든 거민은 그를 경외할지어다. 저가 말씀 팔 절 이야기도 나중에 보고요. 그래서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모든 세상이 창조되었기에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자, 팔 절 다시 보면 온 땅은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세계 모든 거민은 그를 경외할지어다. 왜냐하면 저가 말씀하심에 이루었으며 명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그리고 그 다음 이야기의 내용들은요, 바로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인 겁니다. 자, 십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열방의 도모를 폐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케 하시도다. 여호와의 도모는 영영이 서고 그 심사는 대대에 이르도다. 이 세상의 모든 역사가 하나님의 주권과 그 섭리 속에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의 주권자들, 이 세상의 왕들, 힘 있는 자들, 그들의 모든 도모를 폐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도모가 계획이 영영이 서고 그 심사가 대대에 이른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십이 절. 사실 오늘 십이 절이 제일 중요한 말씀인데요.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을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빼신 바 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아멘.
물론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선택한 건 분명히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수 있다는 이 자체가 얼마나 큰 복인가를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여러분이 이백 년 전만 태어났더라면, 이백 년 전에 이 땅에 태어났더라면 과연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우리가 살고 운명을 맞이했을까요? 아마 대다수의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이 모르고 죽었을 겁니다. 물론 그 이전에도 천주교가 들어온 적도 있었고 하지만 과연 우리가 이백 년 전에 태어났으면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의 자리에 있었겠는가? 그런 면에서 보면 오늘 우리가 이 시대에 태어나 이 시대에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백성이 되었다는 건요, 정말 크나큰 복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우리가 시편들을 보면서 시편 일 편이 복 있는 사람의 이야기를 했었고요. 이 편은 하나님을 왕으로 삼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삼는 자가 받는 복이다 라고 말씀할 수 있고요. 또 특별히 하나님의 그 복, 말씀, 그 율법 아래에 속하여 그 말씀을 지키는 자가 얼마나 복이 있는가. 동시에 오늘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것 자체가 얼마나 큰 복인가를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하나님, 여호와로 자기 하나님 신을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빼신 받은 백성이 얼마나 복이 있는가. 왜냐하면 그 하나님이요, 우리를 언제나 굽어 살펴보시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십삼 절 이하부터 십삼, 십사, 십오, 십팔 절에 계속해서 하나님이 보신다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자, 십삼 절 보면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감찰하사 모든 인생을 보시며 본다. 십사 절 곧 그 거하신 곳에서 세상의 모든 거민을 하감하시도다. 이 하감이라는 말을 영어로는요, 관찰해서 보신다. 관찰해서 본다는 건요, 감찰과는 조금 다릅니다. 주의 깊게, 아, 우리 자녀들이 어떻게 하나, 이렇게 보고 계시다라는 뜻이고요. 십오 절도 보면 저희는 일반의 마음을 지으시며 저희 모든 행사를 감찰하시는도다. 영어 성경은 이것을 understand라, 그러니까 이해하고 계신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보고 그 마음과 모든 행사를 다 알고 계시며 이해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십팔 절도 보면 여호와는 그 경외하는 자, 곧 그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살피고 계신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을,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백성이 복이 있다라고 하는 그 이야기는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늘 지켜보고 계시다. 우리를 살펴보고 계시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알고 계시다. 그런 차원에서 여호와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은 자는 참 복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제가 전에 한번 그런 소개를 해드렸었죠. 미국 사람들이 가진 미국 시민권은 상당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이 이 세상, 이 전 세계에서 가장 강대한 나라를 만들 수 있던, 물론 다른 뭐 경제적인 것도 뭐 뒷받침이 되겠지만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요, 미국 시민이나 그 시민권을 가진 것에 대한 자부심을 느끼도록 만듭니다. 지금도 보면 육이오 때 참전해가지고 죽었던 그 유해를 발굴하게 되면 아주 정중하게 예를 갖춰서 그 유해를 갖다가 지금 뭐 뼈밖에, 뼈도 뭐 몇 조각밖에 안 나오잖아요. 그런 유해도 아주 정중하게 해서 국가적인 차원에서 그 뼈를 본국으로 송환해 갑니다. 그것이 미국이에요. 한 사람이 어떤 나라에 고립됐다, 뭐 붙잡혔다. 그래 어떻게 해서든지 그 미국 시민은 빼내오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도요, 전쟁이 발생한다 그러면요, 미국의 비행기를 다 동원해가지고요, 전부 미국 사람들은 전쟁만 나면 어디를 직대라 다 돼 있습니다. 그들이 먼저 실어가는 거예요. 이게 미국입니다. 미국 시민권을 가졌다는 것은요, 이, 이 세계에서 정말 대당심을 발휘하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가진 하늘나라의 시민권은요, 이 세상의 그 어떤 나라의 시민권과 비교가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여호와를 자신의 하나님으로 섬기는, 삼는 그런 백성과 나라들, 하나의 빼신 기업이 된 그 백성들 정말 복이 있다. 이것을 늘 기억하되, 바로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지켜보고 계시며 다 알고 계시다. 다 이해하고 우리를 향하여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총을 베푸시기에 우리는 참으로 복된 백성임을 늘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 이십 절 보면요, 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며, 여호와를 바란다는 것은요, 소망 중에 기다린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며 저는 우리의 도움과 방패시로다. 우리 마음이 저를 즐거워하며 우리가 그 성호를 의지하는 연고로다. 여호와여, 우리가 주께 바란 대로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베푸소서. 아멘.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런 시인의 고백처럼 우리도 함께 주를 찬양하되 말씀으로 세계를 창조하실 뿐만 아니라 이 세계를 다스려 나가시되 창조하신 것처럼 이 세상을 언약적 사랑으로 하나님 다스려 나가시는 거예요. 그 중심에 오늘 하나님의 백성이 서 있음을, 오늘 우리가 서 있음을 기억하며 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부족함이 없는 이 아침 오늘 하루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왕이신 하나님 우리가 높여드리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찬양할 수밖에 없는 것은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며 그 창조하신 세계 가운데 하나님의 인자와 그 언약적 사랑을 심어두시며 이 언약적 사랑으로 이 온 세계를 다스려 나가신 그 하나님이시기에 그 중심에 오늘 우리 인간이 서 있으며 특히 여호와의, 여호와의 택하신 백성들 오늘 우리가 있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러기에 마땅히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믿음의 백성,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믿음의 백성 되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